기뻤어. 아, 무슨 뜻인지 알겠어. 하나님이 나한테 원하는 게 뭔지 알겠어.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뭐가 어려워요? 실행하려고 하니까 뭐가 생겨요? 마찰이 생겨, 핍박이 생겨, 어려움이 생겨. 그럴 때 핍박이 있고 마찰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물질의 손해가 오고 참 어떤 불이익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양보하지 않고 뭐 해야 된다 말입니까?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두 번째 관문을 통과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는 게 쉽습니까? 그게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어려워도 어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런 참 그런 자기가 돼야, 그런 믿음이 돼야 두 번째 관문을 통과하는데, 그러니까 마귀는 이것이 열매를 못 맺게 방해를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어려워도 극복하거든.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안 돼. 세 번째는 뭡니까? 가시덤불을 극복해야 됩니다. 이 가시덤불은 두 가지라 그랬습니다. 세상에 뭐 염려, 우리 아이 그 학교는 제대로 다닐까? 그냥 저 지원이가 지금 저러고 앉아 있는데 저것이 지금 학교 가서 공부도 잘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죠? 잘해야 되는데 참 너 그러면 그렇게 세상에 염려가 자꾸 새는 거예요. 야, 이 동네는 학교도 별 시원찮다 그러던데, 친구들도 그냥 험상궂다 그러던데, 뭐 자꾸 뭐가 되지요? 세상에 대해서 뭐가 돼요? 걱정이 되는 거예요. 좋은 동네 가야지. 좋은 동네 가야지. 그 걱정입니다. 두 번째는 무슨 유혹이지요? 재리의 유혹입니다. 야, 내가 하나님의 말씀 지킨다고 이러다가 내 노후 생활이 어떻게 될까? 자식이 잘못되면 어떡할까? 참, 그러니까 핍박하고 어려움을 주고 환난을 줘도 안 되면 그 다음에는 이 세상에서 너 잘못하면 큰일 나. 못 살 수가 있어. 세상의 염려와 그 다음에 재리의 유혹입니다. 재리의 유혹. 그러니까 참, 마귀가 살짝 와가지고 너 그까짓 거 뭐 교회를 주일마다 꼭 갈 필요가 뭐가 있어? 나하고 같이 놀러 가면은 내가 돈 다 대줄게, 다 대줄게. 저 참 해외여행 가는데 내 돈 다 대줄게, 가자고. 그러면 갈 거지, 그지? 베개지, 그지? 포르투갈 한 번 더 보내줄게. 아이, 기본인데 그냥 그까짓 거 뭐 몇백만 원 하면 안 되겠니? 그냥 뭐 그래가지고 한번 그냥 뭐 이 마귀가 와서 유혹하는데 그까짓 그 포르투갈의 문제가 아니라 한 번 저라면 세상의 영광을 다 주겠답니다. 지금 서울의 땅바닥이 얼마나 비싼데 서울 다 줄게, 다 줄게, 다 줄게. 이러면 그냥 뭐 횡 안 넘어가겠어요? 그럴 리가 없으니까 그렇지. 실제로 와봐 그냥. 그러니까 참 이런 유혹을 다 극복하고 모든 어려움을 다 극복하고 하나님이 내 마음에 뿌려주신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순종해서 실행하는 것이 뭘 맺는 거라 말입니까? 열매 맺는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실행해서 맺어지는 열매는 무슨 열매? 네 글자로 다섯 글자입니까? 무슨 열매? 건설구원의 열매. 건설구원의 열매. 그러니까 그게 건설구원의 열매가 맺힌다는 겁니다. 기본구원, 하늘나라 가는 것은 노력으로 됩니까? 믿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됩니까? 사실 하늘나라 가는 게 제일 큰 겁니다. 그건 불가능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불가능입니다. 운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눈물 흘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무엇으로만? 믿음으로. 그래서 그건 기적이 아니면 불가능입니다. 하늘나라 가는 게 제일 큰 겁니다. 그거는 뭐 근본적으로 불가능한 건데, 그러니까 이 참 하늘나라 가는 것은 노력 같은 걸로 안 돼. 인간의 땀으로 안 돼. 그러니까 그거는 할 수 없이 다른 것으로는 불가능하니까 무엇으로만? 진짜 믿는 믿음, 진짜 믿는 믿음. 그건 진짜로 믿는 겁니다. 내가 가짜로 믿고 있는지 진짜로 믿고 있는지, 이 자리에 있더라도 여기서 가짜로 믿는 사람, 진짜로 믿는 사람, 나중에 그걸 하나님이 어떻게 하지요? 금을 비유해 보면 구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있다고 다 가는 거 아닙니다. 진짜로 자기가 안 믿으면 못 가는 겁니다. 그거는. 대신 믿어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대신 믿어줍니까? 그래 믿게 해달라고 위에서 기도는 해줄 수 있지만 대신 믿어줄 수가 없어요. 자기가 믿어야 됩니다. 정말로 믿는다면 계명을 지킬까요? 안 지킬까요? 그러니까 정말로 믿는다면 그러니까 그 하늘나라 가는 것은 그건 믿음으로 가지만, 그러나 참 씨 뿌리는 비유에서 마지막으로 이 열매를 맺었는데 사람마다 열매 맺는 정도가 달라. 어떤 사람은 몇 배? 30배. 어떤 사람은 몇 배? 60배. 어떤 사람은 최고로 많이 맺으니까 100배. 그러니까 하늘나라 가는 것은 기적으로 가는데, 그 다음에 하늘나라 가는 사람 중에서입니다. 안 믿는 사람 소용없어요. 하늘 믿는 하늘나라 가는 사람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명을 지키려고 얼마나 노력했느냐에 따라서 열매 맺는 정도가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건설구원의 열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열매는 우리 심신이 하나님의 형상을 입어서 순종하려고 방해가 있어도 순종하고 어려워도 순종하고 유혹도 극복하고 순종하고, 그거 하다 보면은 두 글자로 우리 몸이 어떻게 돼요? 성화되는 겁니다. 그것이 건설구원을 이룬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왔습니다. 거짓 선지자 자체는 지옥 갈 사람인지 모르겠어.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우리들이 참 피해를 입는 것은 하늘나라 가는 것에는 무엇을 입히지 못한다? 피해를 입히지 못해. 그러나 무엇에는 피해를 입혀요? 열매 맺는 것. 다시 말하면 무슨 구원에 피해를 입혀요? 건설 구원에 피해를 입힌다는 거예요. 건설 구원에. 이것이 거짓 선지자의 유혹에 빠져서 입는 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아름다운 열매인데 어떤 것이 아름다운 열매지요? 오전에 보니까 우리 집사님들이 뭐 아름다운 게 좋다고 하던데 나도 아름다운 게 좋아. 그냥.
아름다운 게, 근데 어떤 게 아름다워? 잠언이나 이런 데 보면 뭐가 아름답다고 나오지요? 육신보고 아름답다고 하지 않습니다. 진실한 그것이, 거룩한 것이 아름답다. 하나님이 볼 때는 하나님이 만들어 놨는데, 아, 신목사처럼 머리가 좀 벗어져서 그렇지만 잘생겼잖아. 그죠? 이만큼만 <laughs> 웃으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아름답다고 하느냐? 죄가 없는 걸 아름답다고 하는 겁니다. 의롭고 거룩하고 진실되고 참된 그것이 하나님 볼 때는 아름답지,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어떤 그 참 뷰티, 어떤 스킨, 뭐 이런 것 보고 아름답다고 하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것은 썩지 않는 것, 아름다운 것은 영원히 가도 쇠하지 않는 강한 것, 아름다운 것은 영원히 영광된 것, 영원히 신령한 것, 이런 게 아름다운 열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21절 이하에 보면은 자, 중요한 게 나옵니다. 지금부터 성경 공부니까 성경을 찾아서 한 번씩 다 이제는 이거 보겠습니다. 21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1절 나더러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게 이제 어려운 겁니다. 이게 이제 난해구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어디 들어갈 수 있어요? 천국에. 반대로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 어디 못 들어갑니까? 하늘에 못 들어가면 어디 가는 거지요? 옆집에 갑니까? 그건 지옥 가는 겁니다. 지옥. 하늘나라 아니면 지옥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갈 데가 두 군데밖에 없어. 여기 아니면 여기야. 우리 집 아니면 너희 집이고, 그게 아니라 하늘나라 아니면 지옥입니다. 그런데 하늘나라 가는 조건이 뭐라고 말입니까? 하늘에 주여 주여 하는 것은 입술로 하나님을 부르짖는 겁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면 하늘나라 들어간답니다. 그러면 하늘나라 들어가고 하늘나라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조건이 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들어가고 행하지 않는 자는 안 들어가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까는 내가 무엇으로 하늘나라 들어간다 그랬지요? 믿음으로 들어간다 했는데, 물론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겁니다. 그렇지만 어쨌든지 하늘나라 들어가고 못 들어가는 조건이 행하는 거냐 아니냐, 요것으로 판명난다고 하면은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거. 1517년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이룰 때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입는다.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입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믿음으로써 구원 얻는다는 뜻입니다. 의인만 하늘나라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그 대주제하고도 어긋나는 것이 아니냐. 이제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 하늘나라 들어갈 수 있다면 내가 예수를 믿으려고 작정했어 그냥. 그래가지고 오늘 큰 마음 먹고 그냥 교회 나왔어. 그래가지고 교회 와서 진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도 했어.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한 번 했는데 그 다음에 평생 안 하면 그건 하늘나라입니까? 지옥입니까? 그러면 평생 살면서 1년 동안은 하나님의 뜻대로 했는데 59년 동안 하나님 뜻대로 안 하고 마음대로 했으면 하늘나라 갑니까? 못 갑니까? 갑니까? 못 갑니까? 왜 말을 못해 왜? 그럼 어쩔 겁니까? 그럼 좀 더 봐주지 뭐 그냥. 그러니까 정말로 하나님 믿으려고 작정했어 내가. 그래갖고 10년 동안은 진짜로 하나님 뜻대로 열심히 살았는데 나중에 40년 동안 하나님 뜻대로 안 살았으면 하늘나라 넣어줄까요 말까요? 한 10년 동안 봐줘 그냥 하늘나라 넣었다가 그 다음에 지옥으로 보낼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면은 그건 행하는 조건이 어디서 어디까지입니까 그게? 그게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면 뭐 평생 동안 그냥 하나님 뜻대로 하려다가 아차 실패해가지고 한 번 그냥 다윗처럼 그냥 호까닥 해가지고 이쁘게 보여갖고 가서 죄를 지어버리면 하나님 뜻대로 못해. 그러면 지옥입니까 하늘나라입니까? 한 번만 지옥에 담갔다가 그냥 꺼내줄까요? 그게 이제 애매한 겁니다. 그게. 그러니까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할 겁니까? 주여 주여는 입으로 믿는다고 부르짖는 겁니다. 부르짖는데 부르짖은 그런 가지고는 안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지 하늘나라 들어간다 하면은 우리 개신교의 대전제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입는다는 그 교리하고 안 맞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설명을 못하고 그래서 만들어낸 꾀가 뭐냐? 이건 구원에 대한 도리를 설명하는 게 아니라 심판에 대한 도리를 설명해갖고 하나님의 뜻대로 안 한 자는 그냥 지옥 보내려고 그냥 그러는 거라고 요렇게 핑계를 대는데, 그러면 구원의 도리가 따로 있고 심판에 대한 도리가 따로 있습니까? 하율이는 하늘나라 갈 때 넌 까불었잖아. 너는 심판에 대한 교리 갖고 넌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설명을 못하냐? 그때만 하더라도 구원에 관한 조직신학이 발달이 안 돼가지고 기본구원, 건설구원을 나눌 줄 몰랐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나라 가느냐 못 가느냐 요거밖에 모르니까, 이 다른 데서 그거밖에 모르니까 설명을 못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것은 그 기본구원에 관한 말씀이 아니고 행함으로 판단하는 것은 무슨 구원에 관한 말씀입니다? 건설구원에 관한 말씀이라. 그러니까 설명이 다 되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자, 지금부터 성경 찾아봅니다. 사도행전 2장 21절 찾아봅시다. 사도행전 2장 21절.
찾아가지고 밑줄을 쫙 그어도 됩니다. 사도행전 2장 21절. 자, 뭐라고 되어 있지요? 뭐라고? 누구든지 주님의 무엇을 이름을 뭐하는 자는 부르는 자는 무엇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주님을 믿기 때문에 주님 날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우편에 있던 한편 강도가 매달려 가지고 주님 날 도와주십시오 하고 주님의 이름을 불렀기면 그 매달린 강도는 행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십자가에 매달려서 뭔 행위가 있습니까? 입으로 부르기만 하더라도 뭘 얻을 수 있단 말입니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무슨 구원에 관한 거겠지요? 기본 구원에 관한 겁니다. 기본 구원. 로마서 10장 9절. 사도행전 다음에 로마서로 넘어갑니다. 로마서 10장 9절. 로마서가 그렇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 자, 여긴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로마서 10장 9절. 심판대 앞에 가서 지옥 보내려면 이 말씀을 꺼내서 읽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래야지 하나님이 너 알고 있네? 봐줄게. 탁 하늘나라 넣어주지. 지옥 갈 뻔했는데. 얼마나 땀 나겠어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뭐하며 무엇으로 주로 시인하며 입으로 시인만 해도 돼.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뭐하면 무엇으로 믿었어요? 마음으로 믿기만 하더라도 무엇을 얻으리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걸 마음으로 믿기만 하더라도 어디 들어갈 수 있어요? 이 무슨 구원에 관한 겁니까? 기본 구원에. 10절 봅시다. 사람이 무엇으로 믿어? 마음으로 믿어 무엇에 이르고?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무엇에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마음으로 입으로만 시인하더라도 하늘나라 갈 수 있답니다. 이건 무슨 구원이지요? 기본 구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은 기본 구원을 설명하는 것도 있고 이것처럼 행함이 나오는 것은 건설구원을 설명하는 것도 있고 다른데 기본구원, 건설구원을 구별할 줄 모르니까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설명이. 그러니까 엉뚱한 소리를 한다는 겁니다. 그까지 안 지켜도 돼. 엉뚱한 소리 안 지키면 됩니까, 그거? 정말로 참 생활이 다 그리 되면. 그래서 하나를 부정하는 사람은 둘 부정하게 되고, 둘 부정하는 사람은 열을 부정하게, 나중에 다 부인하게 됩니다. 그건 거짓 선지자입니다. 거짓 선지자. 그러니까 참, 여기는 분명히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만 하더라도 구원을 얻는다는데 오늘 21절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주여 주여 하는 사람 중에서도 안 믿는 사람이 있다는 뜻입니다. 마음으로 믿지도 않았던 사람도 있다는 뜻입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이거는 뭐 마음으로 믿은 사람 중에서 뜻대로 안 한 사람은 마음으로도 안 믿은 사람일 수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마음으로 믿은 사람 중에서도 실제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은 저 씨 뿌린 비유에서 어느 땅에 떨어졌단 말입니까? 좋은 땅에 떨어졌어. 그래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했어. 그 사람은 하늘나라 들어가는데 하늘나라에서 뭡니까? 참 구원을 이루는데 열매 맺는 정도가 10년 동안만 열심히 한 사람은 한 10배로 열매 맺었어. 한 10개 열매 맺었어. 30년 동안 열심히 한 사람은 그 참 10배로 10년 한 사람보다 3배 더 열매를 맺었어. 그러니까 하늘나라 가는 사람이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라 하늘나라 가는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은 사람마다 똑같습니까? 다릅니까? 똑같습니까? 다릅니까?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 열매를 맺는 정도는 사람마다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겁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로 넘어갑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 전서가 나오네. 후서. 네, 고린도후서 5장 10절. 이는, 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찾았어요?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니까 믿는 사람일까요? 아닐까요? 믿는 사람. 믿는 사람이 거치는 심판대가 무슨 심판대? 그리스도의 심판대. 그러니 믿는 사람이 거치는 심판대니까 여기는 지옥 가고 하늘나라 가고를 갖다가 결정합니까? 아니면 상급이 얼마나 많나? 열매가 얼마나 많나? 그걸 결정할까요? 열매가 얼마나 많나? 그걸 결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참 행한 것에 따라 받는다고 할 때 이 동사를 뭐 썼나? 그 NASB 같은 영어 성경을 보면은 recompense라고 해놨어요. Recompense, recompense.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그냥 은혜를 베푼다가 아니라 보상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보상한다, 보답한다. 어떤 선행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보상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행한 대로 상을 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행한 사람, 적게 행한 사람에 따라서 참 상 주는 것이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마태복음 5장 19절에 보면 두 사람이 천국에 다 들어갔는데 한 사람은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고 한 사람은 지극히 크다 일컬음을 받고 하늘나라 가면 다 똑같습니까? 다릅니까? 다릅니다. 큰 사람도 있고 적은 사람도 있습니까? 다 똑같은 겁니까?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다릅니다. 하늘나라 가면은 병드는 건 없습니다. 쇠하는 것도 없습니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일하는 것도 없어요. 나 일하기 싫어. 놀고 싶어. 근데 세상에서는 못 놀아요. 뭐 일 안 하면 돈 못 벌면 굶는데 어떡할 거예요? 그래도 난 참고 일하는 건데 하늘나라는 영원히 일 안 해도 되니까 나 같은 사람 하늘나라 꼭 가야 돼. 영원히 놀아도 괜찮아. 병도 안 든대. 게을러도 병 안 든대. 난 지금 안 게으르려고 얼마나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냥 뭐 얼마나 노력하고 지난주에도 세 번이나 수영장 가서 저 탄천 수영장 2층에 가서 50m 트레인을 갖다가 20바퀴, 21바퀴씩 돌고 와갖고 그냥 기진맥진해서 뻗어갖고 딱 일나고 또 돌고 내가 그러고 살고 있어요, 내가.
건강하려고. 수영에서 한 서너 바퀴 딱 돌면은, 아이고, 오늘 그만 돌자, 피곤하고 그러는데 내가 말라고 계속 도나, 이런 생각이 막 몰려. 7바퀴, 8바퀴 좀 돌면 뻗으려고 그래. 뻗으려고 그러는데 어떤 또 미친놈이 따라오네, 또 따라낸다고. 아, 그러면 또 체면이 있지. 또 내가 지금 짬밥이 있지. 내가 30년째인데, 아, 힘을 내야지. 이러면서 얼마나 갈등을 하면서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면서 숨을 한 바퀴 딱 돌고 나면 빡 뻗어서 다리가 달달달달. 일어서려면 몸이 휘청휘청. 지금은 뭐 그 정도 수준 벗어났는데, 아무튼 뭐 그렇게 참, 그렇게 힘들게 노력하고 노력한 하늘나라 가면 병드는 것도 없고 늙는 것도 없대. 안 늙으려고 약 먹고 그냥 우리 동이가 나보고 그냥 뭐 질색을 팔색을 하는데, 이 요새 그냥 가래도 많이 넘어오고 그냥 잠도 잘 못 자고 그냥 기침도 나고 그래서 약을 받았는데, 의사가 약 주면, 나는 의사가 약 주면 그 환자 보관용 처방전을 꼭 받습니다. 저희 몇 년째, 한 10년째 모아놨어요. 나중에 어떻게 되면 그거 다 봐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뭡니까? 나중에 그 항생제 안 들으면 뭐 먹었는지 그거 다 나와야 되니까. 요새는 곰실린가 하는 페니실린계 항생제를 있는데 그거 먹어도 내가 안 들어, 그거. 하도 많이 먹어 안 듣는데, 항생제 먹어도 이 세균이 100% 다 죽는 게 아니라 조금 살아있어. 거의 다 죽고. 그 조금 살아있는 그게 또 번식해. 그 다음에 또 같은 항생제 들어오면 거기 내성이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들어오면 내성이 또 생기겠지. 그러니까 완전히 100% 다 죽이면 되는데, 싹 다 죽여버려야 되는데, 못 죽이고 조금 남아있으면 그것들이 번식하는 거예요, 나중에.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먹으려면 확실하게 먹어서 확 다 죽여야 되는데, 그냥 싹 죽여야 되는데. 그것이 안 죽고 뻑뻑 빼기고 있어. 이것들이 그냥 팍 칼로 찌를 수도 없고, 어쩔 거예요, 그거 갖다. 그래, 안 죽고 남아있는 게 나중에 조건이 맞고 이 맞으면 번식하는 거예요. 번식했다가 번식했다 많아지면 또 병들어. 그럼 항생제 또 들어오면 이제 내성이 생겨갖고 끄 하고 안 죽고 버텨. 항생제 들어오면 가만히 있어, 이것들이. 가만히 있어. 낫는 것 같지만 안 나. 꼬들꼬들 하다가. 그러니까 내성이 생기고 내성이 생기고 뭐다 이런 어쨌거나 말았거나. 그러니까 하늘나라 가는 것만 해도 좋은데 하늘나라에서 지극히 크다 일컫는 받는 사람도 있고 작다 일컫는 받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9장 11절 보면은 은 10므나 비유해서 10므나 남긴 사람에게는 몇 골 차지하는 권세를 줘요? 10골. 5므나 남긴 사람한테는 몇 골 차지하는 권세를 줘요? 그러니까 우리 하늘나라 갈 때 10배를 남겼습니까? 5배를 남겼습니까? 1배를 남겼습니까? 사람마다 달라요. 그럼 하늘나라 가면 권세가 같습니까? 다릅니까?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그 권세를 다른 것을 집을 짓는 것으로 비유해서 어떤 사람은 7층을 짓고 어떤 사람은 1층을 짓고 그래서 건설한다. 그래서 건설 구원이라고. 그건 공인된 accepted, 그 common accepted theory가 아닙니다. 이건 우리끼리 부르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공인된 것은 하늘나라 가면 상급의 차이가 있다는 그 정도입니다. 그 정도는 공인됐는데 하늘나라 들어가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이건 사람 노력으로 안 되는 거니까. 이건 기적이 아니면 안 되는 거니까. 하늘나라 들어가는 것은 기본이야, 기본. 그래서 기본 구원이라고. 하늘나라 들어가는 사람들도 열매 맺는 게 사람마다 달라, 다 달라. 그래서 다른데 하늘나라에서 영광이 다르고 하늘나라 가도 슬픔이 있고 막 괴로움이 있고 그런 건 아닙니다. 다 사도바울 같은 사람은 순교했는데 나 같은 신목사는 놀고 그냥 띵가띵가 했으니까 그 앞에 가면 부끄럽고 미안하고 실력이 다르고 권능이 다르니까 좀 부끄럽고 뭐 숨겨진 것이 다 드러나니까 그런 거지 나쁜 건 없습니다. 하늘나라 가기만 하면 성공입니다. 근데 이왕 가는 거 우리 태평동 교인들은 100배로 열매를 맺어야지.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난 100배도 적어. 난 더 맺어야 돼. 난 욕심 많아. 그러니까 참 <coughs> 그건 사람마다 다르구나. 그래서 건설 구원의 열매라고 하는 게 좋겠다. 이 건설 구원의 열매인데. 그런데 거짓 선지자를 만나면 해를 받는데 그 해가 무엇의 해라 말입니까? 하늘나라 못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 건설 구원을 위한 열매를 맺는데 방해를 받는다는 겁니다. 그 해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22절부터 23절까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2절, 23절입니다. 그날은 심판날을 말하는 겁니다. 자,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거 귀신을 쫓아내고 선지자 노릇했습니다. 선지자 노릇이 나쁜 겁니까? 좋은 겁니까? 좋은 거죠. 귀신 쫓아내면 잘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잘한 거지. <clears throat> 병을 고치고 권능을 행했으면 얼마나 잘한 겁니까? 그런데도 우리 예수님은 모른다 했습니다. 왜 모른다 했을까요? <clears throat> 15절부터 <clears throat> 한 패라그래프입니다. 같은 문단 안에 이런 내용이 연결돼서 나옵니다. 그럼 15절부터 쭉 연결해서 보면 이 참 분명히 하나님이 기뻐하는 행동을 했는데도 불법이 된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럴까요? <clears throat> 뭐? <clears throat> 뭐 때문에? 오전에 설교한 대로 하면 뭐가 틀렸어요? 두 글자로. 이런 좋은 행위를 하는 목적이 틀렸어. <clears throat> 그 목적이 <clears throat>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까? 아니면 세 글자로 노략질입니까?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남에게 보이는 게 목적이라면 노략질입니다. 남에게 인정받는 게 목적이라면 노략질이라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행동을 하고 하나님이 기쁘는 행동을 하고 하나님은 손해보지 않으니까 할렐루야 교회 가서 김기화 원장, 예, 그런 데를 가더라도 병을 고치더라도 그건 병을 고쳤지만 병 고쳤으니까 권능이 함께 했다고 할 수 있겠지만 혹시라도 만에 하나 그 속의 중심이 노략질이라면 그건 불법이 되는 겁니다. 좋은 일 했으니까 무조건 봐줄 거야. 그거 아닙니다. 전도했으니까 무조건 봐줄 거야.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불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불법이. 왜? 뭐가 다르면, 뭐가 틀리면 목적이 틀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하고 이거하고 같이 묶어서 같이 한 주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분명히 좋은 일인데, 전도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 좋은 일인데, 찬양하는 게 얼마나 좋은 일인데, 얼마나 기쁜 일인데, 뭐 참 숨이 차서 그렇지 그냥. 얼마나 좋은 일인데 준비도 많이